우리 안에는 두 종류의 마음 상태가 있습니다. 밝은 상태의 마음과 어두운 상태의 마음입니다. 두 마음은 내 안에 같이 있습니다. 어두운 마음은 아주 작은 상자입니다. 이 좁고 어두운 방 안에 들어가면 우리 몸은 무겁습니다. 우울해집니다. 힘이 듭니다. 상자 밖으로 나오면 아주 넓고 밝은 마음의 세상이 있습니다. 밝은 마음에 있을 때 우리 몸은 가볍습니다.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그렇지만 우리 삶은 매일매일 밝은 상태의 마음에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힘든 일이 생기면 우리는 어두운 상태의 마음 속으로 들어갑니다. 어두운 마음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나쁜 상태로 만듭니다. 어두운 마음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자기를 미워합니다. 이때 우리는 자기를 미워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방글라데시로 올 때 우리는 어두운 마음 속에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조금씩 어두운 마음에서 빠져나와 밝은 마음에 머무를 줄 알게 되었습니다. 밝은 마음과 어두운 마음이 싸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밝은 마음일 때 우리는 사이가 좋습니다. 어두운 마음일 때 우리는 싸우게 됩니다. 밝은 마음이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어야 합니다. 밝은 마음의 힘을 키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천천히 세 번 해보겠습니다. 들숨에 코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날숨에 코에서 숨을 내쉽니다. 가만히 느껴보세요. 마음이 어떤가요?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나요?
밝은 마음을 키우는 두 번째 방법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사랑해를 천천히 8번 말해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해. 가만히 느껴보세요. 마음이 어떤가요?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나요? 밝은 마음의 힘을 키우는 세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생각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밝은 마음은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밝은 마음을 키우는 음식과도 같습니다. 나에게 힘이 되는 밝은 생각들을 떠올려 봅니다. 가족, 아이들, 친구, 내 마음의 따뜻함, 친절함, 그리고 알라신. 밝은 생각들을 떠올리면서 가만히 머물러 보겠습니다. 마음이 어떤가요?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나요? 그럼 이제 어두운 마음에서 나와 밝은 상태에 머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안에는 언제나 두 종류의 마음 상태가 있습니다. 두 마음은 내 안에 같이 있습니다. 언제나 밝은 마음을 유지하세요. 어둡고 좁으며 무거운 상태에서 나와 밝은 상태에 머무르세요.